안녕하세요 여러분, 욜로듀오 환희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여러분, 어, 많은 분들이 눈갱 없는 영상, 힐링되는 영상이라고 아, 이상한 소문을 내고 계신데 여러분, 제가 그래서 어, 특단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미스터리가 추천을 해줬는데 뽑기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아서 깠었는데 어, 이제는 저를 위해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이타적으로만 살아왔어요. 즉 조금 조금씩 모였을 때 깔려고 합니다. 대충 열 장 정도, 열 장 이상 정도 모여면 깔려고 노력을 할게요. 지금 열 장이 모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영상으로 해서 모으면 까고 싶을 때 못 까요. 즉 오성이 제 필이 안 나온다는 거죠. 즉 오성의 필이 왔을 때 그냥 열 장씩 이렇게 영상 짧게 짧게 찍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신비는 위에 카운트로 올라가겠다는 점, 어, 미지 세 장부터 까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물론 풍라클 안 나와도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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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다른 오성 나와도 됩니다. 물어공만 아니면 되죠. 자, 세 장 깔고 갑니다. 열 장이니까 여러분 나눠서 백 장 정도 모이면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 별의별 짓을 다 한다고요? 음, 풍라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번개 한 번 정도 바라는데 열 장, 어, 백 장 모아가면 좀 뜨지 않을까요? 아, 번개 안 쳤죠? 역시 색종이는 쓰레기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신비 일곱 장 가겠습니다. 아, 이게 아마 카운팅 될 거예요, 여러분. 요거는 한 방에 모아 까는 게 아니라 필이 왔을 때 짧게 짧게 나눠 까는 겁니다. 아씨, 지금 새벽 세 시 구 분이라 필이 좀 왔는데 음, 안 나오나요? 음. 아, 소리. 나는 소리, 소리야. 아, 아 소리 땡기죠? 음, 안 돼, 안 돼. 번개. 아! 진짜 수리 따위가 나오다니, 씨. 아! 아. 번개! 아! 자, 여러분, 첫 번째 시도 열 개에선 번개가 안 쳤다는 점, 필은 개뿔 얼어 죽을. 하... 자, 여러분! 두 번째 필이 왔습니다. 자, 두 번째 필, 오늘은, 자, 한 시 십오 분에 왔네요. 아, 근데 여러분, 이번에는, 어, 저번에 번개 안 쳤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미스터리에게 맡겨볼게요. 자, 물려정왕, 물려정왕이요, 제발.
자, 갖고 오세요.
바라진 않습니다.
어디 보자.
아, 뭐부터 까실 겁니까? 신비, 빛암, 그 다음에, 아이!
네.
그냥 까시면 어떡해요!
자, 아, 네, 원래 이렇게 나온 겁니다.
아이씨! 아, 그럽니까?
네.
이상 넣을 수 있는 겁니까?
아니, 물려정왕이 목표라며요.
아, 아니요, 목표 없습니다. 그래야지 안, 나, 그래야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요?
네.
번개 한 번은 치겠죠? 미스터리?
안 칠 것 같아요.
좀 내놔요!
아니, 아니, 근데 당신이 못 뽑는 이유는 기대를 해서 합니다.
아, 기대해도 됩니까? 저 그러면 기대 안 해도 됩니까?
네.
기대하고 계십니까?
아니요, 저, 아, 안 하죠. 남의, 남의 건데 제가 왜 기대를 하겠어요.
아! 저 번개 한 번 쳐주시면 안 돼요?
어, 찾아보이나.
자.
지금 이거 당신이 안 비워놔서 이거 많이 운이 안 좋아졌어요, 지금.
네. 죽여도 되나요?
<laughs> 근데 솔직히 축, 암만 축해라도 솔직히 열 개만에 그걸 뭘 대단한 걸 뽑겠다 이러면 솔직히 문제가 있죠, 그거는.
<laughs> 저 환영 미스터리 신비 한장으로 물유니콘 풍, 풍신수 다 뽑았죠?
이게 저계정이라면 좀 다르겠죠.
아, 이게, 아, 그, <laughs> 제 계정! 제발 살려주세요. 미스터리님. 아, 제발요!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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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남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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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두, 두 번째 시도 그냥, 그냥 컴투스가 의도한 대로 한번 뽑아봤죠.
네, 여러분. 그냥, 그냥 끝난 거, 세 번째를 기다리면 됩니까? 네, 여러분, 두 번째도 이렇게 끝났다는 점.
네.
자, 세 번. <laughs> 자, 여러분. 세 번째 필이 왔습니다. 색종이부터 먼저 까볼게요. 아! 아, 야쿠스. 어우씨. 제발. 아. 신비 열두 장이죠, 여러분. 자, 번개가 한번 치겠죠? 지금 번개가 안 친지 너무 오래됐어요, 여러분. 어. 지금 삼십 장 노번개입니다, 여러분. 이러면 안 되죠? 와, 씨. 컴투스 안 되겠네요, 이거, 여러분. 아. 번개. 와. 번개. 아, 이 새끼. 설마. 첫째, 여러분. 첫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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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이거 우선. 아씨. 아, 불암사 떴어요, 여러분. 불암사 아무것도 필요 없죠? 자, 연속 번개가 갈까요? 안 가죠? 번개, 맘. 아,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세 번째 뽑기까지 해봤는데요. 네 번째 영상입니다. 자, 바로 갈게요. 지금 시간은 새벽 한 시네요, 여러분. 한 시. 번개 하나. 번개 하나만 쳐야죠? 아니, 더 쳐도 돼?
아, 아, 이게 모아까나 안 모아까나 아, 차이가 없는 것 같네요. 자, 신비 다섯 장 번개 날아갔고, 자, 각소, 각소, 풍신수 가겠습니다. 불사막, 각소, 각소, 오, 그렇죠. 각소 번개 쳤죠, 여러분. 각소 번개 쳤, 오성인가 설마? 와우! 자, 여러분, 물도술, 어, 물도술 나쁘지 않아요. 왜냐? 월보로 키울 수 있죠. 네, 월보로 하나 키워보고, 자, 나머지, 아, 풍신수 가겠습니다. 풍신수. 풍신수! 아, 그 전에 번개 맞춰야죠. 예! 음, 깔끔히. 번개! 아, 이거 뭐 백 장 모아까나 안 모아까나로 비슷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 번개 치나? 안 쳤죠? 자, 요렇게 해서, 아씨, 네 번째 것도 망했네요. 자, 여러분, 벌써 다섯 번째 영상이죠. 미신 따위 믿지 않고 그냥 바로 까볼게요, 여러분. 번개 한 번 정도 바라죠. 그것도 비담에서 말이죠. 자, 일단 신비 가고 있습니다. 신비 일곱 장 일단 먼저 까주시고요. 에, 이게 원래 이렇게 나눠 까면, 예. 원래 미스터리는 한 장으로 풍 뽑고 한 장으로 물요정 뽑던데, 음, 아. 자, 여러분, 닉변까지 했는데 번개가 안 치네요. 아! 아. 자, 이건 다 비담에서 치려고 하는 거겠죠, 여러분, 느낌이. 자, 일단, 아, 씨. 불도 가고, 아, 씨. 열 장째죠, 여러분. 번개! 폭락글! 아! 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번개! 야! 자, 여러분, 열두 장 노번개 각이죠? 빛 아마존, 여러분. 패치돼서 좋아졌지만 저 이미 육성 있습니다. 제발 번개! 따이씨! 자, 아마피도 여러분, 이미 육성이 있어요. 자, 여러분, 대망의, 아, 마지막 필이 왔습니다. 바로 한 달 동안 미스터리를 믿어봤어요. 짧게 짧게 까봤죠, 여러분. 다 보셨죠, 여러분? 하지만 개뿔 나오지도 않았어요. 즉, 어, 미스터리의 여러분 달콤한 악마의 속삭임에 제가 넘어갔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마지막, 더 이상 넘어가지 않을게요. 아, 미스터리를 지금 쳐다보고 있는데 부담되죠, 이거. 아, 이거 두 장 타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알아둬야 될 건 그거예요. 전 이거를 이렇게 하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아니, 말했잖아요.
저, 전, 전 이렇게 해서 뽑았단 거지.
한 장으로 뽑았다고.
당신이 이렇게 한다고 뽑는다고 말한 적이.
네. 왜 나 안 나오는데요?
저가 볼 때 있잖아요.
네.
여, 당신이 여, 모아서 뽑든, 그냥 뭐 조금 뽑든, 뭐 나눠서 뽑든, 안 뽑든 똑같아요.
닥치세요!
<laughs>
<laughs> 도랄 줄 알았어. 닥쳐! 도로 꺼! 자, 여러분, 잠깐만. 자, 미스터리. 자, 저 꺼지게 하고, 아, 어, 꺼지진 않지만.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제발, 아, 저 미스터리. 아, 근데 미스터리 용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면 용서할 수 있어요. 자, 뽑아볼게요.
나올까요? 안 나올?
저주하지 말고, 지금 당신이 뽑으랬잖아요.
한탕 뽑으라고는 안 했어요.
자, 여러분, 세 장.
<laughs> 내가 했지?
일단, 신비 세 장에서 뭐 나온다면? 아, 아, 뭐, 나오지는 않고, 여러분. 아, 빛암. 빛암. 저 영더몬 저번에 나왔었는데, 여러분. 저번에 두 장까지는 안 나왔, 뭐야. 아! 뭐야. 아! 저 이번엔 제발. 아! 아, 근데 뭐, 여러분. 아!
아, 저 진짜 좋아요.
암미라, 암거리겠다. 뭘 좋아요. 안 키웠잖아요! 여러분, 마지막. 가겠습니다, 여러분. 제발. 여기서 오성 나오면 괜찮습니다, 여러분. 번개, 번개, 좋아요. 어, 아, 나올 것 같아, 오성 나올 것 같아요. 번개가 뭔가 멋있어. 번개 멋있어. 오성! 야!
야, 어, 이거 좋네요. 쿵푸거리네. 이거 시작하면 되겠네.
어. 자, 여러분, 자, 미스터리가 쿵푸가 좋다고 하는데, 자, 쿵푸가 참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영상 마무리하고, 여러분.
아니,
자, 다음에 여러분, 그냥 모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리 말 들으면 안 되겠어요.
안 뽑는 게 좋다고요.
그만 말해, 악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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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악마 진짜 하지 마!
충분히 설득력 있어요. 안 뽑으면 크리가 남죠. 크리로 그걸 사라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있잖아요.
뭐랬던데?
새로 나온 거. 이게 사라고요. 이게 새로 나온 거 있잖아요, 여기.
뭐요? 푸페, 아, 미친.
아, 아니, 그, 그, 그 마력의 정수팩, 이거.
<laughs> 씨발. 뭐, 이딴 거요? 와, 미스터리.
아.
자, 여러분, 미스터리 아직 정신 못 차렸습니다.
아니, 만화석을 사든가.
자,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 만화석, 만화석을 사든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풍라클. 어, 꼭 만나자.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